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엔켐이 이를 위해 미국 텍사스주에 공장을 건설한다고 현재 추측되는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간밤에 이제 미국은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부결 우려감이 좀 커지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다가 6월 FOMC 금리 동결 기대감으로 낙폭을 줄이고 마감했습니다. 이제 추가로 5월 고용보고서에서 일자리가 늘어난 모습을 보였고, 이로써 미 경제는 우려는 있지만 아직까지 건재하다를 다시 한번 확인을 좀 시켜줬습니다. 금일 부채한도 협상이 이제 거진 마무리가 되면서요. 악재도 없어졌지만 현 시장은 호재도 없는 상황 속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경기 지표는 점차 밀리고 있고 중국도 침체 분위기가 스멀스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나스닥이나 유럽, 일본, 우리나라까지 지수는 나름 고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매달 있는 지표와 FOMC 등 하락 빌미를 삼을 트리거가 너무 많다는 뜻이겠죠. 제가 지난주 후반부터 이번 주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상승장을 기대하기보다는 다가오는 조정장을 좀 잘 대비를 해야 되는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스크 관리를 좀 철저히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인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벌써부터 하락장, 급락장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당연히 하락장에서도 갈 종목들은 잘 가고 수익 나는 종목은 항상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더욱 종목 선별이 중요해졌다라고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그 전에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초부터 제가 개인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던 금양 브리핑을 좀 드리고 있죠. 일단 지난주 초에 제가 개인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던 금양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렸었죠. 제가 주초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제 5만원이 깨진 순간 추가 하락은 당연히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처음 브리핑 드리고 이제 55,000원에 있던 주가가 56,000원 한번 찍더니 순식간에 쭈루루 밀려서 5만원 이탈하고 48,000원 이탈하고 46,000원까지 위협을 했다가 지금 간신히 음봉으로 좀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지난주 이제 초에 말씀드렸을 때보다 10%에서 15% 이상 더 빠진 상태인데요. 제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제 와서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말씀을 주시는 분들 아직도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매도하시라고 이보다 더 강력하게 말씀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 관점을 짚어드렸음에도 불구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손절 타이밍 놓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관점에서는 오히려 그때보다 추가 하락이 더 나오면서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팔면 오히려 단기적 관점에서 저점 손절이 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을 때 좀 전략적으로 손절 타이밍을 잡을 수밖에 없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갖고 있는 현금 비중이나 없거나 현금 비중이 적거나 또는 많거나 그리고 단가 또한 각각 9만원, 8만원, 7만원, 6만원 너무 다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 비중이 많거나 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제 브리핑을 토대로 이제 대응하셨을 때 수익 탈출까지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따로 마지막으로 라인을 좀 체크해드릴 예정입니다. 손절을 할 때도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리스크 관리하면서 자르는 게 맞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짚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안 지키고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게 되면은 손실 볼 때는 항상 크게 볼 수밖에 없는 점. 그리고 지금 그때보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오히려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지금 기술적 반등 짧게 유효할 듯 하니까요. 문자 주시면 제가 또 단기로 수익 타점 한번 따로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고점에서 매매를 하셨거나 좀 기대감이 이미 충분히 반영된 주가를 좀 매매를 할 때 조심하셔야 된다. 자를 때는 좀 확실히 잘라야 된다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 고점 매수해서 나는 너무 많이 물려 있어서 이제 매도를 안 하시면은 어쩔 수가 없겠죠.
느끼시고 계시겠지만 계좌 손실은 계속 불어나고 기회비용 당연히 놓치고 있고 수익 나는 종목도 구경만 하고 계실 겁니다. 이제 그래도 주초에 이제 영상 보시고 좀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대응 방향 한 번 더 분명히 짚어드렸고 손실 줄이고 잘 탈출하셨죠. 그리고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받고 계신데 아직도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진짜로 본인 매매 방식에 좀 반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정리할 것 좀 빠르게 정리를 하시고 지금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예전부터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많이 보고 계실 텐데 모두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일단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제가 이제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합니다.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이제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늘 봐야 될 종목은 바로 엔켐이라는 종목입니다. 2012년 설립된 기업으로 2차전지 및 전해액, 첨가제 제조 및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설립한 해외 공장에서는 2차전지 제조 시 사용된 폐 NMP를 리사이클링하는 사업을 신규 사업으로 추진 중에 있고요. 리튬업 제조 및 판매업까지 사업을 계속 좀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해액의 본격적인 양산에도 돌입했기 때문에 다른 여타 이름만 붙은 2차전지 관련주가 아닌 찐 2차전지 소재주라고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이슈 보시면서 상승 모멘텀 계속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국 신공장 건설 프로젝트 관련 이슈인데요. 신공장 건설 프로젝트는 여전히 순항 중에 있습니다. 중국을 포함해서 한국, 미국, 유럽 등 글로벌 거점 기지를 통해서 이제 오는 2026년까지 생산 능력을 무려 100만 톤이나 확보할 예정에 있고요. 현재 장쑤성 기지 프로젝트 1단계 건설의 80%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제 가동은 3분기에 예상이 되고 있고 이 공장 건설도 동시에 추진을 좀 하고 있어서 쏟아지는 수요를 선제 대응하기 위해 정말 공격적인 투자로 생산량을 빠르게 늘리는 중입니다. 이제 증설이 완료가 되면 이 부분을 온전히 수주나 공급 계약으로 받아 매출액과 영업이익으로 당연히 이어질 수가 있겠죠.
이제 여기에 중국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텍사스주에 전해 공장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에 상승 모멘텀이 더해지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텍사스주에는 테슬라의 기가팩토리가 위치했기 때문에 기대감은 더욱 증폭 중에 있고, 이제 얼마 전 북미 전기차 업체 고위 관계자가 극비리에 반항해서 엔켐 측에 전해 공급을 제안했다는 소식이 있었던 만큼 엔켐이 이를 위해 미국 텍사스주에 공장을 건설한다고 현재 추측되는 중입니다. 다만 우리는 이 추측이 맞던 아니던 이 좋은 종목을 어떻게 매매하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이 추측까지 매매의 이제 기대감으로서 활용을 좀 하면 되겠죠. 다만 이제 이게 너무 좋은 이슈가 많아서 브리핑을 읽으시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바로 매매를 좀 하고 계실 텐데, 하고 싶으실 텐데, 항상 말씀드리듯이 모든 종목은 무턱대고 들어가면, 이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여기서 들어갔으면 지금 수익을 못 보고 계시겠죠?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습니다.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모든 종목을 최대한 저점에서 좀 잡으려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요. 좋은 종목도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려면 당연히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좀 할 수밖에 없고요. 이제 좋은 종목인 거는 다 같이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이제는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이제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 그리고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신 후에 위 핸드폰 번호 통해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하나만 안 맞아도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시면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해당 종목 라인을 좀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엔캠 이렇게 드렸다고 브리핑 끝이 아니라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현 시점에서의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이렇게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진짜로 좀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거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엔캠뿐만 아니라 지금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돼서 지금 고민되시는 분들도 진단을 좀 제대로 받아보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 당연히 수익 많이 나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엔캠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